아, 네, 안녕하세요. 그 방금 전에 따끈따끈한 그 양도세 비과세 부분을 구억에서 십이억 원은 상향 조정한다는 내용의 기사가 떠가지고 어, 동영상을 켰는데요. 오늘 그 조세 소위에서 그 본회의에 어쨌든 그 구억에서 십이억 원으로 양도세 비과세 올리는 게 법안이 법률이 생긴 건 아니에요. 본회의가 통과된 건 아닌데 어쨌든 그 조세 소위에서 여야가 합의가 되면 본회의에서 뭐 특별한 어떤 사정이 없으면은 뭐 여야가 이미 합의가 됐기 때문에 그냥 본회의에서는 오케이 오케이 하고 넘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되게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한번 보시면 집 앞 십이억 이하 양도세 안 낸다 전격 합의라고 되어 있죠. 되어 있고 이게 지금 좀 어려웠던 게 쟁점 사안이었던 장특공제 인하는 어 보류의견으로 남겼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굉장히 왜 중요하냐면 어, 양도세 비과세를 구억에서 십이억 원으로 늘리는 거야. 그 어쨌든 뭐 국민들은 세금, 세금 깎아주면 좋으니까 어 뭐 통과가 못할 것도 통과가 못 될 것도 아니었지만 뭐 보다 더 중요했던 게 뭐냐면 약간 한 세트였어요. 이 양도세 구억에서 십이억 원으로 비과세 늘리는 것만 그 법안에 있었던 게 아니고 더 무서운 게 두 가지가 있었는데 간단히 설명드리면 첫 번, 두 번째 거는 양도 차익 많이 난 사람들 있잖아요. 예컨대 강남 아파트 십억에 샀는데 막 삼십억, 사십억 된 사람들. 양도 차익이 큰 사람들은 장토, 장특공제를 지금처럼 그냥 양도, 지금은 뭐 막 얼마가 올랐든지 간에 똑같은 비율로 장특공제를 해줬거든요. 근데 어, 많이 오른 사람들, 많이 남긴 사람들은 장특공제 비율을 많이 오른 것만큼 장특공제도 조금만 해주겠다. 그러니까 결국은 고가 아파트를 사가지고 많이 남겨먹은 사람들은 세제 혜택을 줄이겠다라는 그런 법안도 이 양도세 비과세 구억에서 십이억 원을 올리는데 한 세트로 들어가 있었고, 더 중요한 게 뭐가 있었냐면 그, 그 세트 안에 포함되어 있는 것 중에 어, 다주택자들 같은 경우는 예컨대 뭐 강남에 이십 년 살고 이십 년 보유한 사람이 여의도 아파트 한 채 더 갖고 있어요. 그럼 여의도 아파트 한 채 비과세 못 받고 팔더라도 강남 아파트는 워낙 비싸고 양도 차익이 크니까 이거를 이빠이 장특공제 받아가지고 양도세 최대한 절세해서 팔려고 마음먹었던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 사람들한테 완전히 그냥 폭탄을 떨어뜨리는, 다시 말해서 여의도 아파트 판 그때로부터 다시 십 년 보유하고 십 년 거주해라. 그래야지 장특공제 팔십 퍼센트 해주겠다 라는 청천벽력 같은 아주 무서운, 다시 말해서 강남 아파트 가지고 있는 다주택자들을 잡는 법이 이 양도세 십이억 원으로 비과세를 늘리는 그 법안이랑 한 세트였단 말이죠. 그래서 이 장특공제, 이 장특공제 부분 때문에 이게 통과가 어려울 거라고 많이들 예상을 했어요.
그러면 뭐 십이억 원으로 늘리는 것만 통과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럴 수가 없는 게 구억에서 십이억 원으로 늘리는 것만 통과하면 정부, 정부의 세금이 줄어들잖아요. 정부의 세금이 줄어들 수밖에 없고, 그러면 정부가 땅 파서 장사하는 게 아니니까 정부는 무슨 생각이었냐면, 야, 이거 구억에서 십이억 원으로 올려서 우리가 좀 소득, 소득이 줄어들어도, 세금이 줄어들어도 야, 강남 다주택자들한테 세금 더 많이 걷어가지고 벌충하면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기재부가 실제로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지금 여기 보세요. 뭐라고 그래요? 어, 일 가구 일 주택 양도세 비과세 기준 금액을 십이억 원을 상향하는 내용이 핵심인데 쟁점이었던 장특공제 인하는 보류 의견으로 그냥 남겼대요. 그러니까 장특공제 세금 많이 걷는 법은 그냥 보류고 세금 줄어드는 법만 통과시키겠다 합의했다는 거죠. 이거 굉장히 핵심적인 건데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죠. 쭉쭉쭉쭉 한번 읽어보시면요. 뭐가 있냐면 제가 설명드린 거예요. 제가 설명드린 건데 어, 앞서 민주당은 초고가 주택 거래로 양도 차익을 얻은, 아까 말한 대로 십억에 샀는데 막 삼십억에 올랐어요. 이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장특공제율을 낮추겠다는 거예요. 돈 많이 거, 많이 번 사람들은 뭐 말하자면은 배 아프다. 나는 양, 장특공제 혜택 많이 안 주겠다. 그런 법이 이 세 개 중에 한 개였고, 또 하나가 뭐가 들어가 있냐면 이게 더, 더 중요하죠. 일 세대 일 주택자의 장특공제 보유기간에 대한 산정 방식 변경안. 다주택자가 일 주택자가 된 경우 등에는 기산일을 취득 시점이 아닌 최종 일 주택. 강남 아파트 사가지고 십 년 보유 십 년 거주 막 이십 년 동안 살았어. 근데 뭐 근데 상도동에 아파트를 한 채 더 샀어요. 상도동에 아파트 살 때도 이 사람들 생각하는 게, 아, 강남 아파트 엄청 많이 남았으니까 상도동 먼저 팔고 이거는 장특공제 이빠이 받아서 절세해야겠다. 다들 그런 생각하고 있거든요. 근데 최종 일 주택 상도동 아파트 판 그 시점으로부터 기산일을 하겠다. 상도동 판, 판 날로부터 십 년 보유 십 년 거주 더해라. 그러면 결국은 지금 나이 많은 칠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강남 아파트 갖고 있는 다주택자들은 큰일 난 거예요. 근데 이거를 보류하겠다는 거예요. 이거를 보류하고 아까 뭐만 하겠다? 아까 뭐만 하겠다? 어, 그 일 세대 일 주택 양도세 비과세 기준금액만 구억에서 십이억 원으로 늘리겠다. 여당이 급한 거죠. 부동산 세금을 깎아서 양도세를 줄여서 거래를 활발하게 함으로써 말하자면 공급 물량을 가져와서 집값 안정에 도움이 되게 하겠다라는 시그널을 분명히 읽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지지율 보면 답이 나오죠. 그래서 다음 정권에서는 양도세는 좀 줄어들 것 같아요. 지금 슬슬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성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